자, 안녕하세요. 내집장만티비 김부장입니다. 오늘은 구산역 역세권에 나와 있는 신축 현장에 나와 있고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두 개 동으로 나눠져 있고, 어, 한 동 같은 경우는 올 아예 다 투룸으로 나눠져 있고, 자, 마지-, 제가 서 있는 이 동 같은 경우는 쓰리룸과 투룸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자, 쓰리룸은 한 동에 몇 세대가 안 되기 때문에, 어, 빠른 선정을 하시면은 그만큼 이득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제 바로 뒤쪽으로는 이제 북한산이 정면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시야를 확보를 하고 있고, 그리고 바로 앞쪽에는 그 왕복 육 차선 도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시면서 평생 막힐 일이 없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역도 가깝고 초중고 전부 다 다 인접돼 있고 생활 인프라 다 갖춰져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앞에서, 어, 이제 전실부터 본격적으로 집을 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가볼까요? 자, 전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실 같은 경우는 지금 타일로 약 한 큰 타일로 두 개 반 정도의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좌측에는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우측 같은 경우는 키 큰 장 세 칸으로 해갖고 거울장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나가시기 전에 용모나 그런 거 한 번 더 확인한 그런 걸로 사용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는 띄움 시공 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되시고, 자, 중문 같은 경우는 그레이 톤으로 해갖고 삼연동 철제 슬라이딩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와서 거실 먼저 좀 보도록 할게요. 자, 거실 같은 경우는 지금 사이즈가 서울인 거는 다들 잘 아시니까 그렇게 크진 않아요. 이게 뭐 아파트, 뭐 대단지 아파트 그런 거랑은 조금 틀리다 보니까 참고만 해서 봐, 봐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일단 좌측편에 나와 있는 이제 티비 걸 수 있는 아트월 같은 경우는 팔십 인치까지는 충분히 커버가 가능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기 설치가 되어 있고, 우측편에는 뭐 이쪽에다가 티비를 두셔도 되는데 여기는 이제 보통 소파를 많이 두시죠. 자, 소파 같은 경우는 사 인용까지 충분히 커버가 가능하세요. 뭐 에어컨이 없다면야 에어컨 두는 공간이 필요하겠지만 에어컨이 시스템 에어컨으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소파는 사 인용까지 충분히 설치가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이 집의 정말 장점이 뭐냐면은, 어, 오늘 비가 오는 날씨라 이렇게 진짜 좋지는 않은데, 이게 보시게 되면은 집에서 보이는 북한산이 이렇게 쭉 보입니다. 자, 낮에 보면은 경치가 정말 좋거든요. 그리고 바로 앞에 여기가 이제 큰 대로변 왕복 팔 차선에서 육 차선 들어오기 때문에 살면서 평생 막힐 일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거실 보셨고, 바로 뒤쪽으로는 이제 대면형 주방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대면형 주방 같은 경우는 일단 기역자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식탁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식탁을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 그리고 밑에는 엘지 광파 오분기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가스레인지 삼 구 파세코 걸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볼 같은 경우는 대형 사이즈로 들어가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 여기는 주방 환기창이 아니라 주차 타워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막혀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환기창으로는 활용이 안 되고 모형으로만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측에는 이제 냉장고 양문형 두 개 들어가는 공간 확보가 되어 있는데, 지금 양문형 냉장고랑 김치 냉장고 기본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상부장, 하부장이 수납이 정말 잘 돼 있어요. 그 수납에 대해서는 전혀 부족함 없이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 색깔 같은 경우도 저 그레이 화이트 톤으로 해갖고 정말 깔끔하고 모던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주방 안쪽으로는 이제 다용도실 활용이 되어 있는데, 이쪽에 보시게 되면은 워시타워랑 지금 세탁기 삼성 걸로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몸만 들어와서 거주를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보일러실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고, 그 외에 공간이 조금 남아 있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뭐 세제나 이런 것들 보관하실 수 있는 공간까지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거실과 주방 설명드렸고, 이제 첫 번째 안방 설명 먼저 드릴게요. 첫 번째 안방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게 되면은 사이즈가 한 열 자 정도 나오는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위에는 시스템 에어컨 엘지 걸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도 똑같이 북한산 쪽을 바라보는 방향이기 때문에, 어, 뷰나 그런 거는 전혀 뭐 지장 없이, 어, 누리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는 부부 욕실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부부 욕실 같은 경우는 젠다이 선반 설치가 되어 있고, 세면대랑 양변기 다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여기서도 똑같이, 어, 손님이 만약에 놀러 왔을 때 뭐 공용 욕실을 사용을 하셨을 경우에 여기서도 똑같이 뭐 샤워나 그런 거 할 수 있는 정도의 사이즈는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참고해서 봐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반대편 넘어가서 두 번째 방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만약에 아이가 있다 그러면 아이 방으로 쓰시기에도 뭐 충분하기 때문에 전혀 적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도 똑같이 안방과 두 번째 방과 거실 같은 경우는 쓰리비 형식으로 해갖고 북한산 쪽을 바라보는 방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맞은편으로 마지막 세 번째 방 보도록 할게요. 자, 세 번째 방도 두 번째 방이랑 사이즈는 동일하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도 똑같이 삼 인 가족이다 그러면 여기는 이제 뭐 서재방이나 아니면 별도 드레스룸 방 하나는 그런 용도로 사용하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쪽도, 어, 막혀 있질 않아요.
자, 지금 바로 우측에 이쪽에 나와 있는 게 주차 타워라서 주방 쪽 환기창이 좀 막혀 있는 거고, 어, 방에서는 전혀 막힘이 없기 때문에 어, 그 부분은 뭐 참고만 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설명드렸고, 마지막 메인 욕실 한번 좀 설명드릴게요. 자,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지금 젠다이 선반 설치가 되어 있고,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안쪽으로 샤워할 수 있는 샤워부스 공간, 해바라기 수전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폭도 사이즈가 상당히 높게 나와 있기 때문에 뭐 화장실에서 이제 샤워하면서 이동하는 그런 공간까지는 불편함 없이 충분히 활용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어, 구산역 역세권에 나와 있었고요. 어, 평, 살면서 평생 막힘 없는 그런 집과 북한산이 정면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좋은 view가 나와 있는 집을 설명을 드렸는데, 어떻게 집은 좀 괜찮으셨나요? 그리고 궁금하신 부분에 대해서는 언제든지 우측 상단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실 것 같고, 내집장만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안녕.